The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They've got some kind of active pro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border rounds. Only a few got through. Shit. I don't have a lot of of this place. 이제 비행기가 막 있고 막 활주로라고 활주로 해야돼? 공항이거든요 그냥 눈에 보이는 몹들 다쏴 죽이시면 됩니다 미친놈 vital signs critical 아하 agent incapacitated 바로 앞에서 막아버리. 안돼 피파티. 아니야 사라이즈사맞피제사라이 때문에 또 죽었어. 아 자기 사라이 맞아 죽은 거야? 네. 사제사나이사라이안꺼져거든 어, 네. 잡을 찾어요 위치를 위치 좀 보려고. 우리 에니 캐님, 에니 캐님, 네, 그행 한번 해주셔. 네, 편하신 자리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그 파니아님, 네, 우리 파니아님은 레이드에 관심이 좀 있으세요? 어, 저 독수리 먹으려고. 어, 독수리만 먹으면 뭐뭐 레이드 뭐뭐 필요 없고 그냥 <laughs> 어, 독수리만 딱 먹으면 목표 달성이신겨어 그렇 그렇죠. 네 그러면 그뭐 복잡하게 설명할 거 없이 그러면 요 외곽으로 빙빙 이렇게 돌아요. 네. 이렇게 빙빙 어, 돌면서 몹들 때려잡아 주시면 돼요. 네. 네 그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다들 다리.. 예.. 시작할까요? 탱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시고 하니아님 거기 말고 딴 데로 이동해주세요 네, 거기말고.. 거기는 보스가 나오는 데라서 <목소리가> 아. 보스 나왔고 파니아님 보스는 우리가 보스 딜이라고 얘기할 때만 때려주세요 네 보스 딜 보스 딜끝 패스트님이 지금 어그인데요 예, 바뀌었어요 음. 아예님님이 다시 가져가셨고 노트북 아니야 뭔데요? 4번. 4번. 4번 4번 노트북 4번 보스딜 보스딜 빨리 무시무시1 2 3 1 2 3 유튜브 ABC, abc. 니 먹을 고스틸 수고하셨습니다수고습습니다오세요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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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하는레이스면 하세요. 온하지 말고 저리 가요아다면하요요 온다면 하세요. 온다면 다요온요온다다른 분이 보신다고하는다고하셨 누가 뭘 본데요? 네. 내릴게요 신님이 가셨잖아요 네. 새로 오신 분이 아 새로 오신 분이 가셨어? 다음에또 오시겠죠 어. 괜찮아요 우리 그 파냐님 네요 네, 안에 지금 사람들 줄서 있는데 보셔가지고 열쇠 하나 가지고 가셔 어네 네. 이렇게 열쇠를 빠짐없이 먹어야 아, 나중에 그거 독수리 나오는 상자를 열 수가 있어요. 어, 예. 네, 감사합니다. 에네키 님, 그 여기 탱한 번만 더 부탁드려요. 네. 네트워크 i 니아님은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B B쪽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e e it. It's going to take a few minutes. The hostile 네, 가운데입니다. 파니아님, 다음 가운, 할까요? 아니요 잠깐만요. 파니아님. 네. 네 이쪽 이 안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가 안전하거든. 요 여기로 겸폐하세요. 어, 어디 여, 여기요? 네 이쪽으로. 어, 그래서 보스가 나오면 방어도만 깎아주세요. 네. 그러다가 우리가 죽여주세요라고 하면 그때 쏴서 죽여버리면 돼요. 네, 시작하시죠. 네 가운데입니다. 시작할게요. 엔리케님 네. 하나 둘 셋. 공다했고 방어도만 깎아주세요. 깎다 깎인가요? 들그만, 들그만. 들그만. 어디요? 네. 하나, 둘, 셋. 네, 두개 주세요. 네, 넘어갑시다. 탄현 따라오셔. 반대로 넘어가서 비즈부터 때려서 잡아주세요, 탄현님 네. 아이소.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laughs> 근데 이제 독수리가 안 나올 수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셔. <laughs> 어. 안 나오면 운명이다 하고 다음에 또 오셔. <laughs> 네. 나오면 어지간하면 나눔들 해주시니까요. 그래도 <laughs> 확률은 높을 거예요. 어. 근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셔. <웃음> 네. <웃음> 안에 들어오셔서 열쇠 하나 또 드셔야 돼. 어, 네. 엘리베이터 안에 박스 있거든요. 여기서 열쇠 하나 더 드세요. 네. 음. 여기는 짧게 설명 드릴게요 파아님네 게임이 시작이 되면은 댕댕이 두마리 나오거든요? 네그두마리의 댕댕이의 체력이 차이가 나지 않게 때리셔야 돼요 아네그 어, 다음 예한 놈이 피가 많다 그러면 피 많은 놈을 때려서 피를 맞춰줘야 돼요 그 다음에 상모 상모 하면 엄폐하세요 한대맞아도죽보니까 상모 엄폐하세요 상모 엄폐하세요 어, 두 몸의 체력이 차이 나지 않게 때리셔야 돼요. 어디? 루시 어디? 루시루시 루시. 오케이, n i 님네오케러좀해주 외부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부조 1번 파니아님 외부조 1번이세요 음, 네. n y a n i m Webujo Ilbon is here. Webujo Ibon, Kuyagasmida. Webujo Sambon, Pulenim. w e b 앱 내부조 4번이 디옹님이에요 어? 그러면 됐죠? 형님 저 혹시 예 다시 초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왜요? 튕겼어요? 아니 지금 그래픽이 이상해 앞이 막 깨진 것처럼 네. <laughs> 뭐 아, 아 이거 뭐임 아, 아. 이거 어떻게 수행해 드리지 아 알겠습니다 초대를 다시 드리면 된다 이거죠? 그죠? 네네 이제 네. 나갔다 오겠습니다 예 네. 선창만 일단 나갔다 올게요 준비 되시면 말씀 주셔 그 다음에 파니아님 코 있는데로 오셔 어디 계셔 열쇠 드셨어요 여기서? 어? 잠시만요 여기 열쇠가 있어요 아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 열쇠는 보스를 죽이면 네. 필드에 떨어져요 임의의 위치에. 아 네. 필드에 있는 거싹다 드신 다음에 박스 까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초대 시킬 것 같습니다. 네. 어요네 안에 들어가서 외부조 설명 한일분만 짧게 할 테니까 그거 하고 나서 네 신호는 우리 어 저기 떼웅님이 주시면 되고 그렇죠? 네. 어. 제님 오셨나? 네, 왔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파니아님은 콕 따라오세요 네 싸가시죠. 여기 숫자 1이라고 쓰여져 있는 미사일 발사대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 파니아님이 맡으시는 구역이고 네 법은 여기서 나와요 요 까만 벽을 넘어서 나옵니다 네 나온 애들 때려잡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군데 네. 더 있어요 여기 여기서 아, 넘어온 네. 애들도 잡아줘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저기로 왔다 갔다 하십니다. 네. 어느 순간에 비상벨이 울립니다. 뭐가 울린다고요? 비상벨이요. 네, 비상벨이 울리면 뭘 하느냐? 네. 이쪽으로 오셔서 이 까만 벽을 넘어서 돼지가 나오나 안 나오나를 보시는 거예요. 네. 만약에 돼지가 나왔다 그러면 1번 돼지여라고 얘기하고 돼지의 엉덩이를 손입니다. 어디를 손하고요 엉덩이요. 예, 엉덩이 쏘시는 거예요. 딴데 쏘시면 쏘시는 거보다 엉덩이를 쏘셔야 빨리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 돼지를 못 잡으면은 여기서 돼지가 미사일을 발사하고 우리가 전멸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아, 어, 네. 아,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대충 하셔도 상관없는데, 네. 비상벨을 울리면 네. 돼지 나왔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네. 엉덩이를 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시나요? 네. 그 다음에 가끔 발바닥이 빨간색으로. 칠해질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쪽으로 폭격이 날라온다는 뜻이니까 아 네네네 지역을 벗어나시고 네그 다음에 요 지금 화면 가운데 위에 보면은 레이저백이라고 노란 체력바가 나오잖아요 그죠? 네네 네. 저 노란 체력바가 다 없어지면은 이제 그 레이저백 공략이 끝난 거예요 보스가 죽은 거예요 아네 보면 다시 이 위치로 딱 오셔가지고 여기 LCD창이 여기 이게 하늘색이잖아요 네 저게 빨간색으로 어느 순간 바뀌어요 그때 이 LCD창을 총으로 쏴가지고 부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네. 목은 여기 까만 벽 저쪽 까만 상자를 넘어서 나온다 네. 비상벨이 울리면 돼지가 나왔는지를 확인하고 나왔으면 돼지 엉덩이를 쏴서 잡아낸다 네. 아, 그 다음에 어, 레이저백 공략이 끝나면 요 lcd 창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쏴서 부숴버린다 네, 네 고기가 끝입니다 그게 자 그러면 시작할까요? 우리 배우님 네. 신분심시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대부조 준비되셨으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ーーはいいですか 자 석공이 생기긴 했습니다. 내부님, 더불어 준비하죠. 네, <laughs> 더... 네 내부자 준비됐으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야, 2반되지 상 c r i 내부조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신 줄 알았는데. 그냥 세요 들어오세요. 1번 되지? 3번 되지? 4번 되지? c 한 개. 매부제 준비되셨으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왔 4번도지? 1번도나왔어요 예, 엉덩이 때려 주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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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은 거요. 아, 뭐 아, 그래. 네, 외부도 준비됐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세요 외부죠, 들어오세요. 시스는스익안돼 좋습니다. 그래도 살려야이저 체력이 조금 남은 것처럼 보 이쪽으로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습니다하셨습니다하셨습에님 아, 네, 필드에 보면 아, 아, 아이템 뭉치 중에 키가 있는 드시고 어? 먹었어요 뭐 네. 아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저기 그 뭐야 대가 이빨리고 있는 비행기 쪽으로 가시면은 박스가 아 박스가 네. 하나 있어요 박스 오시면은어 금더스 목소리가 나올수도 있다 어? 하나가 흠? 없다고 하는데? 피가? 그럼 어디서 안 먹었다는 얘기잖아 어디서 안 먹었을까? 어? 처음에 카페에서 먹었어요? 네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드셨어요 처음에 엘리베이터 드셨어? 엘리베이터 먹었고 그 다음에 그 이상한 창고방 같은 데서 드셨어? 이상한 창고방? 엘리베이터 전에 어, 네. 엘리베이터 바로 전에 오안 어, 먹은 거 같은데? 아 e l l o h 때 l l o Hello. h e 가 l o h e l l 하나? e l l o Hello. h 거 먹은 거 h 요알 수가 없네 l l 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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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엘 l 베이터 전? 아니 거기서 드시는 걸 내가 본 h 같은데? 아니면 여기 마지막 내려오기 전에 거기도 안내해 드렸어요 어. 이상합니다. 저는 독수리가 안 나왔네요. 나눔 해드리고 싶었는데 안나습니다 다들 안 나오신 것 같아. 나올 수가 있나 이렇게. 가시만에서 우리 판이 아니면 똥손이란 얘기요. <laughs> 아다눔은아 여기 아여기인 예? 네? 아키 먹었어요. 그럼 그래, 왜 그랬어? 아까 안, 안 먹었대 보소. 아, 아, 아 필드에 있었네. 아 그냥 막 거짓말하고 그래. 죄 아, 죄송합니다. 아 가서 열쇠 까시면 이 어, 나왔어요. 오, 아, 진짜요? 예. 네. 와우. 아, 개사기 말도 안 돼. 뭐 있다. 이런 게임이가 있어? 똥손이라고 하니까 나오네. 헐, 말도 안 돼. 아, 이거 한 그, 번에 너무 재미없네요. 이약 10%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아. 10% 낮아 보이는데. 운이 좋으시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3만 원. <웃음> <웃음> 계좌 불러 드려? <laughs> 음. 네. 어제 아, 맞았어요. 다음에 심심하면 또 놀러 놀러 오셔. 예. 그 자건이 있어요? 그거 그레굴루스 권총? 아니요, 그건 없고 그 탐식자는 아. 그 다크 존에서 먹었어요. 아, 그 나중에 레굴루스 땡기면 또 와, 놀러 와요. 알겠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네, 잠깐 쉬었다 다시 초대드릴게요. 5분 후에 초대드리겠습니다. 화장실 한번 갔다 오시고요.